플라스틱은 현대산업과 일상에서 빠질 수 없는 소재입니다. 그러나 폐플라스틱을 매립하거나 소각하면 환경오염과 온실가스 배출 문제가 심각해지고 재활용률도 매우 낮습니다. 만약 폐플라스틱을 효율적으로 재활용하고 동시에 이산화탄소를 유용한 화학물질로 전환할 수 있다면 환경보호와 경제적 가치 창출을 동시에 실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깨끗한 피이티를 제외하면 대부분의 폐플라스틱은 여전히 매립되거나 소각되어 온실가스 배출을 대량으로 유발하고 있습니다. 이산화탄소를 친환경 플라스틱 등으로 전환하는 아이디어도 화학적 안정성을 깨트리기 위한 고활성 촉매가 필수적인데, 어, 이 기술은 투자비와 기술 장벽이 높아 아직 상용화가 쉽지 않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자 아주대학교 그린촉매연구실은 유기화학, 유기금속화학 기반 첨단 촉매 기술로 폐플라스틱 업사이클링과 이산화탄소 기반 고분자 합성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이알 촉매로 폐플라스틱에서 젖산과 수소를 생산하거나 박막형 아연 갈산 촉매로 이산화탄소를 피피씨로 전환하는 등 탄소 중립을 위한 혁신적 기술 개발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실에서 주목하고 있는 핵심 기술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핵심 기술은 폐플라스틱 업사이클로 폐피이티에서 수소와 젖산을 동시에 생산하는 공정입니다. 유색 플라스틱이나 폴리에스터 의류까지 분해할 수 있어 지금까지 버려지던 폐플라스틱을 경제적으로 재활용 이상의 가치로 전환합니다. 두 번째는 이산화탄소 고분자 합성으로 박막형 아연 갈산 촉매를 이용해 이산화탄소를 친환경 고분자로 만드는 기술입니다. 반응 중 촉매가 나노 크기로 쪼개져 활성 부위가 폭발적으로 늘어나 기존 촉매보다 훨씬 높은 전환 효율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그린 촉매 연구실은 주요 국제 학술지에 표지 논문으로 선정되는 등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폐플라스틱을 수소와 젖산으로 전환하는 공정은 폐플라스틱을 고부가가치 원료와 에너지로 업사이클링한다는 점에서 산업계의 관심이 크고, 박막형 아연갈산 촉매를 이용한 씨오투 고분자 합성 역시 탄소 중립을 실현할 핵심 솔루션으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린 촉매 연구실은 폐플라스틱 업사이클 공정의 산업적 확대와 이산화탄소 기반 고분자 합성의 상용화를 동시에 추진할 계획입니다. 화학 에너지 기업과 협력해 대량 생산 기술을 고도화하고 공공기관 연구소와는 씨씨유 파일럿 테스트를 진행하며 해외 파트너와는 글로벌 친환경 화학 시장 진출을 함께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이제 화석연료 없이 고성능 화학 제품을 만드는 일은 더 이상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아주대학교 장혜영 교수와 그린촉매 연구실은 폐플라스틱과 기후위기를 동시에 해결하는 친환경 촉매 공정 기술로 지속 가능한 미래를 열어가겠습니다.